고전, 명수필, 어미 잃은 닭의 우애. 내가 암탉 한 마리를 길렀는데 성질이 매우 자애로웠다. 어미 닭은 달걀 하나를 부화시켜 그 병아리가 어느 정도 자라자 이어 다른 달걀들을 부화시켜 키우면서 먼저 번 병아리와 함께 먹이를 먹였다. 큰 병아리 몸에는 깃이 생겼고 어린 병아리들은 아직 솜털이 보송보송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어미 닭이 들짐승의 먹이가 됐고 크게 자란 병아리는 잡혀갔다. 그나마 다행으로 큰 병아리가 용케 도망쳤으나 머리와 날개 축지에 털이 다 빠지고 온몸에 상처를 입어 모이도 제대로 쪼지 못할 정도였다. 이런 상황에서 병아리 떼는 삐약삐약하며 몹시 애달프게 어미를 찾았다. 병아리들이 울어대며 어미를 찾는 모습이 몹시 가련했다. 상처 입은 암컷 병아리는 아파서 앉은 채 물끄러미 병아리 떼를 바라보았다. 그런데 암컷은 자신의 상처가 조금 낫자마자 병아리 떼를 불러 품어주었다. 그걸 보고 집안 사람들은 처음엔 우연이라고 여겼다. 하지만 그때부터 암컷은 먹이를 얻으면 병아리 떼를 반드시 불렀고 꼭꼭꼭 어미닭 소리를 내며 떼를 떠나지 않았으며 다른 짐승이 다가오면 깃을 펼쳐 혹시 모를 위협을 막아주었다. 요컨대 조금 몸이 컸을 뿐이지만 어미처럼 행동했다. 또 어쩌다 서로 떨어지게 되면 허둥지둥 황급히 찾아다니고 미친 듯이 날뛰었다. 이처럼 암컷이 크고 작은 일마다 챙겨주고 병아리 떼가 따르는 모습이 마치 어미와 새끼 같았다. 그뿐만 아니라 암컷은 짐승의 해코지를 막기 위해 일부러 사람을 가까이 했으며 툭 불거져 나와 좌우를 살필 수 있는 처마 밑에서 감시하며 불안한 잠을 잤다. 때마침 장마가 계속되자 암컷은 양날개로 병아리들을 덮어 비에 젖지 않도록 하려 했다. 그러나 암컷 몸이 작은 데다 다리마저 짧아 굽힐 수가 없었다. 그러자 암컷은 그 자리에 꼿꼿이 서서 병아리들의 몸이 빗물에 젖지 않게끔 감싸주며 밤을 꼬박 새웠다. 사람도 그렇게 하기는 어려운 일이었다. 암컷이 이러기를 여름부터 가을까지 변함없으니 보는 사람마다 감동하고 탄복했다. 나는 닭의 의로움을 기리는 뜻에서 우애 있는 닭이란 의미로 우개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르면 서로 타이르고 주의주며 이렇게 말했다.
저 우개를 보아라. 우개를.
그러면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이와 같기에 설령 볕단에 곡식을 쪼아도 차마 쫓아내지 못할 정도로 사람들은 암컷을 신뢰하고 아껴주었다.
마침내 병아리는 쑥쑥 자라 주먹만큼 커졌으나 우개는 여전히 작고 연약한 모습 그대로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개는 변함없이 모기를 구해서 병아리들에게 먹이고 덮어주기에 힘썼다. 그러는 사이 정작 우개 자신은 병이 들었다. 사람들은 밤새 이슬을 맞아가며 병아리 기르기에 애쓴 노고 때문이라고 여겨 우개를 더욱 가엾고 안타깝게 생각했다. 그러던 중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다. 들짐승이 몰래 엿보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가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우개를 물어 달아났다. 닭이 우는 소리에 깜짝 놀란 집안 사람들이 허겁지겁 쫓아갔으나 끝내 놓쳤고 고작 산길에 흩어져 있는 꺾이고 부러진 깃털만 찾아냈을 뿐이었다. 나는 마침 외출했다 돌아와 그 슬픈 소식을 듣고 하마터면 왈칵 눈물을 쏟을 뻔했다. 울음을 힘겹게 참으면서 나는 우개의 잔해라도 찾으려 여기저기 두루 살폈으나 발견하지 못했다. 겨우 산길에 떨어진 깃털 몇 개를 주워 모아 상자에 넣은 다음 산에 묻어주었다. 그런 뒤 우개의 행적을 기리는 뜻에서 그 무덤을 우개총이라 했다. 자고로 사물에도 본성이 발현될 한가닥 길은 통해 있다고 했다. 이를테면 까마귀가 자식 노릇을 하고 울벌이 신하 노릇하는 일이 대표적이다. 그런데 울벌은 본래 무리를 떠날 수 없으므로 이해를 함께한다. 까마귀도 길러준 은혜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한다. 이에 비해 우애의 도리에 이르러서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그런 일은 전혀 없었다. 우애란 부모 심정으로 미루어 형제에 미치는 감정으로 사람들에게서도 찾아보기 힘들다. 하물며 동물이야 말할 것 있겠는가. 대체로 사람들은 선배에게 인도받거나 풍속을 본받아 착한 일을 행한다. 혹은 명성을 위하여 가식으로 외양만 꾸미는 이도 있으나 그 속마음을 알 수는 없다. 그렇다면 우개는 누구에게 배우고 누가 가르쳐 주었단 말인가? 또 무엇을 위해 가식으로 했겠는가 말이다. 인간의 행실은 본래 어른과 아이의 구분이 있다. 그러므로 두루 알고 널리 행함은 어린아이에게 요구할 수 없고 행하더라도 시종여일하기란 어렵다. 그러나 우개는 자기 몸이 병아리를 채 벗어나지 못했는데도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보다 어린 병아리떼를 돌보기를 게을리하지 않았으니 얼마나 기특한가. 내가 듣기로 나면서 이치를 알고 본성을 실천하는 자를 성인이라고 하는데 우개는 날짐승임에도 사람의 행실을 했으니 이는 형태에 구애받지 않은 일이요 성자의 행동 아닌가.
우계는 공을 세우고도 몸이 죽어 보훈을 받지 못했으니 그 이치는 이미 통달했으나 운수를 각박하게 만난 것이라 볼 수 있다. 우계의 죽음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람이든 짐승이든 만물의 이치는 비슷한 법이다. 이에 길가에 무덤을 만들어 오가는 사람들이 보게끔 하고 우계의 행동을 기억하고자 기록으로 남긴다. 이 내용은 성호 이익이 쓴 우계전을 이해하기 쉽도록 풀이한 이야기입니다. 이익은 과거에 합격했으나 형이 당쟁으로 희생된 후 관직을 버리고 학문 연구와 후학교육에 전념하여 성호학파를 형성했습니다. 안정복, 윤동규, 신우담, 이중환 등을 배출했고 채제공과 정약용 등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익은 성호사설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백성은 나의 동포이고 만물은 나와 동류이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